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휴인스 서울예술대.
저는.
민설입니다.
로봇공학자 한재권입니다. 지금은 한양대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어요.
키메오 프로젝트는 한불 수교 백삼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한국과 프랑스의 과학관이 협력해서 함께 공통의 로봇을 만드는 프로젝트예요. 한국에서 한 대, 프랑스에서 한 대, 쌍둥이로 똑같이 생긴 로봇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번 프로젝트는 되게 발상부터 시-, 재밌었어요. 신선하고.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로봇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자 라는 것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설계도 좀 까다로웠습니다. 많은 부품들, 모든 부품들을 쓰리디 프린팅과 레이저 커팅만으로 해결해야 했어요. 이런 제약 조건상에서 로봇을 만들어 보기는 저도 사실은 많은 로봇을 만들어 봤지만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 팀원들과 프랑스 친구들이 다 극복을 해냈고 지금 성공적으로 로봇이 만들어졌죠.
키메오 프로젝트에서 만들고 있는 로봇은 아미라고 불어로 친구라는 뜻인데요. 한국에서는 불어로 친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미로 부르고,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는 거꾸로 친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저희 로봇은 한국과 프랑스의 로봇이 서버를 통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피지컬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로봇에게 명령을 해서 뭔가 커다란 하트 모양의 도형을 방바닥에 그리는 것을 명령을 하면 그 로봇의 쌍둥이 로봇인 프랑스에 있는 쌍둥이 로봇이 똑같은 도형을 제 친구를 위해서 방바닥에 그려주는 그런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미 로봇 오픈 소스로 전부 다 공개를 할 건데요. 도면도 마찬가지고 부품도 마찬가지고 소스 코드도 전부 다 공개를 하게 돼요. 어, 재미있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아무리 개인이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개인이 아무리 출중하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저희를 정말 모든 전력을 다해서 도와주셨던 분들이 안 계셨으면 이 프로젝트는 정말 불가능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학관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스로는 되게 많은 로봇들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왔고, 그리고 로봇 뭐 만들 수 있어 라는 자신감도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정말 로봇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인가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런 프로젝트들이 앞으로 널리 많은 사람들에게 아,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이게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